잠언 11장. 거짓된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공정한 추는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니라. 교만이 오면 수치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곧바른 자들의 순전함은 그들을 인도하려니와 범법자들의 거역함은 그들을 망하게 하리로다. 재물은 진노의 날에 유익을 끼치지 못하나 의는 사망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의는 그의 길을 인도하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사악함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로다. 곧바른 자들의 의는 그들을 건지려니와 범법자들은 자기들의 해악으로 인해 붙잡히리로다. 사악한 자가 죽으면 그의 기대는 바가 사라지리니 불의한 자들의 소망은 사라지느니라. 의로운 자는 고난에서 구출되며 그를 대신해서 사악한 자가 오느니라. 위선자는 자기 입으로 자기 이웃을 망하게 하나 의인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출되리로다. 의로운 자가 잘되면 도시가 기뻐하고 사악한 자가 망하면 환호하느니라. 도시는 곧바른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높여지나 사악한 자의 입으로 인하여 무너지느니라. 지혜가 없는 자는 자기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소문을 퍼뜨리는 자는 은밀한 일들을 드러내나 신실한 영을 지닌 자는 문제를 숨기느니라. 조언이 없으면 백성이 넘어져도 조언자가 많으면 안전이 있느니라. 낯선 자를 위해 보증이 되는 자는 그 일로 인하여 괴로워할 것이로되 보증을 서기 싫어하는 자는 안전하니라. 은혜로운 여자는 명예를 유지하며 강한 남자들은 재물을 유지하느니라. 긍휼을 베푸는 자는 자기 혼에게 선을 행하나 잔인한 자는 자기 육체를 괴롭게 하느니라. 사악한 자는 속이는 일을 행하나 의를 뿌리는 자에게는 확실한 보상이 있으리로다. 의가 생명에 이르는 것 같이 악을 따르는 자는 그것을 따르다가 스스로 사망에 이르느니라. 삐뚤어진 마음을 가진 자들은 주께 가증한 자들이나 자기 길에서 곧바른 자들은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이니라. 사악한 자는 손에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터이나 의로운 자의 씨는 구출되리라. 아름다운 여자가 분별이 없는 것은 돼지코의 금보석 같으니라. 의로운 자의 소원은 오직 선할 뿐이나 사악한 자의 기대하는 바는 진노이니라. 흩을지라도 여전히 불어나는 일이 있고 지나치게 아낄지라도 가난에 이르는 일이 있느니라. 후하게 주는 혼은 기름지게 되며 물을 대는 자는 자기도 물을 받으리라. 곡식을 움켜쥐는 자는 백성이 저주할 터이나 곡식을 파는 자의 머리에는 복이 있으리라. 부지런히 선을 구하는 자는 호의를 얻으려니와 해악을 구하는 자에게는 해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신뢰하는 자는 넘어지려니와 의로운 자는 나뭇가지처럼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어지럽히는 자는 바람을 상속하며 어리석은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나무니 혼들을 얻는 자는 지혜로우니라. 보라, 의로운 자는 땅에서 보응을 받을 것이요 사악한 자와 죄인은 더욱더 받으리로다.